샬롬. 읽어주는 구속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창세기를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가 구속사적 관점에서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서설, 서론적인 설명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기록한 목적대로 주신 의도대로 바르게 사용하고 있는가? 이것이 본 소고가 제시하는 명제입니다. 1. 성경의 저자는 누구인가? 각계각층의 사람 약 36명이 1600여 년간에 걸쳐서 기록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씀합니다. 먼저 알 것은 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쓸 것이 아니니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베드로후서 1장 21절. 신구약 성경은 성령 한 부분에 의한 한 권의 책입니다. 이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2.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무엇인가? 모든 책은 주제가 있고 기록 목적이 있습니다. 성경은 더욱 그러합니다. 그렇다면 성령께서 성경을 기록해 하신 목적이 무엇인가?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 구약 성경을 말씀하죠. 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요한복음 5장 39절. 성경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기록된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주님은 자신의 부활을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여 주심으로 제자들의 의심을 치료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24장 25절에서 27절. 구약 성경만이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기록된 것은 아닙니다. 사도 요한은 복음서를 기록하는 목적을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20장 31절. 이와 같이 신구약 성경의 기록 목적은 그 초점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데 맞춰 있습니다. 3. 성령의 사명은 무엇인가? 주님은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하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다 이루어 놓으신 구속사역을 누가 증거하여 저들로 믿고 구원에 이르게 할 것인가? 부활하신 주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분부하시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1장 4절과 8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장에서 주님은 승천하시고 2장에서 약속하신 대로 성령은 강림하셨습니다. 이는 일종의 임무 교대했던 것입니다. 성령께서 강림하신 사명은 주님께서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요한복음 15장 26절 하신 대로 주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구속사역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12장 3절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4. 성령은 어떤 방법으로 그리스도를 증거하시는가? 성령은 예루살렘 성전과 같은 건물에 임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임하셨습니다. 이는 제자들을 복음을 증거할 동역자로 삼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은 어떻게 성령의 동역자가 되는가? 성령께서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하여 미리 기록해 놓으신 성경을 들어서 약속과 예언과 예표와 모형들이 성경대로 예수에게서 성취되었음을 입증하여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함으로 성령과 동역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선포되는 말씀과 함께 성령께서 역사하사 믿음을 주시고 거듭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는 성령께서 강림하신 후에 행한 베드로, 스데반, 바울 등의 설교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설교의 모델이 될 수 있는데 이를 관찰해 보면 한결같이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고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성경을 들어 입증함으로 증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한 것을 증명했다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17장 2절에서 3절. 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을 증거해야만 하는가? 그리스도의 대속을 통하지 않고는 구원 얻을 자, 다시 말하면 죄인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다른 이름을 주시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기록한 목적대로 주신 의도대로 사용하고 있는가? 그리하여 성령과 동역을 하고 있는가? 이것이 우리들이 해결해야 될 문제점입니다. 다섯 번째, 백성을 잃어버린 하나님. 태초에 여호와는 하늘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며 땅도 조성하시고 견고케 하시되 헛되이 창조치 아니하시고 사람으로 거하게 지으신 자신이라. 이사야 45장 18절.
나라가 구성되기 위한 절대적인 조건은 왕과 백성이 있어야만 합니다. 이를 한 가정으로 축소를 한다면 가정의 구성 요건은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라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자기 백성, 아내, 자녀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는 이혼으로 말미암아 해체된 가정같이 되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파괴당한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과 영예가 걸려있는 문제임을 인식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이사야 48장 11절. 하나님의 나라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은 사탄에게 선포하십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창세기 3장 15절. 성경은 메시아가 어느 계통을 통하여 보냄을 받아 어떤 방도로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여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하실 것인가를 계시하여 주고 있습니다. 여자의 후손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리라고 언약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라고 하십니다. <clears throat> 예레미야 33장 2절. 신약성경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마태복음 1장 1절로 시작이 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세워주신 약속이 예수가 탄생하심으로 성취되었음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19절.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는 것이 어떤 방도로 가능하여지는가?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태복음 20장 28절 하신 오직 대속을 통해서뿐입니다. 왜냐하면 첫 창조는 말씀만으로 가능하였으나 재창조는 이미 저질러 놓은 죄값을 누군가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즉 죄의 값이 다 청산되었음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 마지막 책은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계시록 21장 6절 하고 선언함으로 하나님 나라 회복이 완성되었음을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성경의 통일성과 점진성. 이런 맥락으로 성경을 인식할 때에 성경은 신약성경과 구약성경 두 권의 책도 아니요 66권은 더욱 아닙니다. 우리는 기하 첫 시간에 점이 움직이면 선이 된다는 정의를 배웠습니다. 이와 같이 성경은 창세기 3장 15절에 찍혀진 원복음이라는 점이 움직여서 요한계시록까지 이어져 있는 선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 창세기라는 역을 출발한 구원열차가 계시록이라는 종착역을 향하여 달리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또한 66층의 건물에다 비할 수도 있습니다. 고층 빌딩이 세워지기 위해서는 튼튼한 골조가 지탱해주고 있는 것과 같이 성경은 나눌 수도 없고 떼어 놓아서도 아니 됩니다. 이처럼 성경에는 통일성과 점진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한 인물의 초상화를 그리는 것과도 같습니다. 여자의 후손이라는 한 점, 원복음이 찍혀진 것만으로는 계시가 밝히 드러나는 것은 아닙니다. 여자의 후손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에서 처녀를 통하여 태어나 은 30에 팔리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으로 사망의 권세를 잡은 자 사탄을 정복하게 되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다시 오심으로 구속사역은 완성이 되고 구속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상화는 온전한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한편의 드라마와 같은 것입니다. 일곱 번째, 설교자의 사명. 그렇다면 말씀을 맡은 설교자의 사명은 무엇인가 하는 것은 자명해진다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를 두 가지로 요약해주고 있습니다. 1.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2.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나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3장 8절에서 9절. 첫째는 그리스도의 풍성, 즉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족한 것이 아닙니다. 둘째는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과 경륜, 즉 십자가 복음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언약과 예언 등을 어떻게 일관되게 추진해 오셨는가를 드러내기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의 주권, 신실, 선하심과 인간의 패역, 거짓, 배은망덕이 극명하게 대조되기 때문입니다. 이를 깨닫는 자라면 오라 하고 가슴을 치면서 깨어지지 않을 자가 없는 것입니다. 이를 성막 계시를 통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강림하신 하나님께 올라가서 받아가지고 내려와 백성들에게 전해준 것은 돌비에 기록된 십계명이 전부가 아닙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짓되 하고 성막 계시도 받아 가지고 내려왔음을 망각해서는 아니 됩니다. 왜냐하면 돌비가 율법이라면 성막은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율법을 범한 자가 사함을 받을 수 있는 방도가 무엇인가?
성막에 와서 흠없는 생축으로 속죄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는 세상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에 대한 명백한 그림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에게 보이는 대로 장막의 식양과 그 기구의 식양을 따라 지으라. 출애굽기 25장 8절에서 9절 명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막의 설계도를 받아가지고 내려와 그 식양대로 성막을 세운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임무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막의 용도를 무엇이라 말씀하시는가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거하실 성막을 짓는다는 것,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이 계시가 성막, 성전이라는 모형으로 주어졌다가 임마누엘로 성취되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신 교회로 적용되었다가 보라 하나님의 장막, 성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계시록 21장 3절에서 완성되어질 하나님 나라 건설의 마스터 플랜이었던 것입니다. 여덟 번째, 하나님의 거하실 성막은 연결하여 세워져야 한다. 그리하여 모세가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하나님의 거하실 성막을 세웠던 것입니다. 이 점에서 사활적으로 중요한 것은 성막의 존재 의미란 단편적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이신 식양대로 각 부분을 만들어 이를 결합하고 조립하여 세울 때만이 그 의미가 있게 된다는 점입니다. 성막의 식양과 기구들을 따로따로 떼어 놓고 생각한다면 성막을 통하여 계시하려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해체되고 맙니다. 번제단에서 희생당한 어린 양의 대속의 피를 통하여 맑은 물로 씻음을 받고야 비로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된다는 복음 진리의 증거를 세울 때만이 하나님께서 이를 통하여 말씀하시고자 하는 계시가 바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구약 성경 전체 주제란 하나님의 거하실 성막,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 건설에 대한 식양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설교자란 창세기에서 시작하여 요한계시록에서 완성되는 이 식양을 성도들에게 전해주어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함을 깨닫게 해야 할 사명을 맡은 자입니다. 그래야만 견고한 신앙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척추와 같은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아홉 번째, 예증적 설교는 성막을 해체한다. 성경을 교훈적, 모범적, 예증적으로 증거하는 것으로는 성경을 통하여 계시하려는 하나님의 거하실 성막을 세울 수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을 모범으로 제시하여 이를 본받고자 제시하는 것을 모범적, 교훈적 또는 예를 들어 증거하시는 예증적인 설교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설교하기도 쉽고 감화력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설교라면 성경을 들어서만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논어나 불경, 심지어는 삼국지나 춘향전을 가지고도 교훈적이고 모범적인 감동 어린 설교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다원주의가 발을 붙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국 강단을 주도하고 있는 이러한 예증적인 설교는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식양을 조각난 그림으로 만들고 해체시키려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설교를 듣고 자란 성도들은 단편적인 성경 지식은 풍부하면서도 이 퍼즐이 어떻게 연결되어 지어져 완성되는지를 모릅니다. 인본주의 신앙이 아니라 사람 중심의 인본주의 신앙인을 신본주의 신앙이 아니라 사람 중심의 인본주의 신앙인을 양산하게 됩니다. 설교를 듣고는 나도 아브라함처럼 순종하여 복을 받아야지, 나도 요나처럼 불순종하다가 풍랑을 만나지 말아야지 말하게 만듭니다. 그들은 예배 드리러 왔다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모세를 만나고 엘리야를 만나고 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국 강단은 하나님의 주권보다는 인간의 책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사, 즉 은혜에 의지하지 않고 인간이 책임을 수행할 수가 있단 말인가? 그러므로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축복받기 위한 순종으로 동기가 왜곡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자기의 유익과 소원과 축복을 추구하는 기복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치명적인 것은 기복과 병고침 등이 무너질 때 그들의 신앙도 함께 무너지게 된다는 점입니다. 10번째, 구속사적인 설교의 유익. 왜 성경을 구속사의 관점에서 해석하고 설교해야만 하는가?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주권을 세워주기 위해서입니다. 구속사역이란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성취하여 나오신 역사입니다. 성경의 분량이 많다 하여도 크게 하나님의 해주신 일과 사람의 한 일 둘로 나누어질 뿐입니다. 성경에 등장한 인물들과 그들의 행한 일들을 보십시오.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인간 행사란다면 구원계획은 이미 에덴에서 실패한 것입니다. 시내산 기슭에서 금송아지를 숭배할 때 그 거짓됨이 드러났습니다. 돌판이 깨어진 사건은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 얻을 가망이 없음을 단적으로 보여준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어찌하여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도성이 멸망하고 성전이 불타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것을 허용하셨는가? 이 사건은 구약시대에 대한 총결산과 같은 것인데 결론은 자력 구원의 불가능성입니다. 인간의 거짓됨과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난 절정은 하나님의 백성들에 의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죽임을 당하는 십자가 사건으로 나타납니다. 이처럼 패역한 인간이 자기 행위로 구원을 얻을 수가 있단 말인가? 왜 구속사적 설교를 해야만 하는가? 구속주 되시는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건 두 번째죠. 성경의 중심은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의 중심은 설교의 중심에도 그리스도가 자리 잡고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설교자란 그리스도를 증거하라고 세움받은 그리스도의 증인들임을 망각하지 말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배은망덕한 인간들에게 행해진 일들은 얼마나 선하신가, 또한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지켜주시며 성취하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신실하신가, 이것은 세 번째에 해당합니다. 그럼 네 번째는 성도들을 견고히 세워지기 위해서입니다. 이는 골조공사도 같은 작업입니다. 교훈적이고 축복적인 설교로는 뼈대를 세워주지를 못합니다. 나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영화롭게 하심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사임을 세워주어야만 시험과 시련과 임종 머리에서도 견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사와 이적이 아닙니다. 축복은 더욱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약속하신 바를 어떻게 주권적으로 성취해 나오셨는가를 깨닫게 될 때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을 확신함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소망을 확신케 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까지 성취해 주신 것을 확실히 깨달은 자라야만 남은 한 가지 약속인 재림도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 생전에 그 날이 임함을 보지 못하였다 하여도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게 될 것이 아니겠는가. 히브리서 11장 13절. 여섯 번째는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시켜주기 위해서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창세기에서 시작하여 계시록에서 완성되는 구속사의 동일선상에 서 있다는 자각은 자신의 위치와 사명이 무엇인가를 일깨워주는 중요한 각성입니다. 모세나 여호수아나 베드로나 바울처럼 자신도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하여 쓰임을 받고 있다는 사명감과 베드로와 바울 등은 자기 시대 자기 사명을 완성 후 구속사의 무대에서 떠났지만 그들과 함께 하신 주님께서 이제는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확신과 각성은 정체성을 일깨워주는 사활적인 요소인 것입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이상 6가지를 깨닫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경외하기를 배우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형제 손에는 성경이 맡겨졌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기록한 목적대로 주신 의도대로 사용하고 있는가 자문해 보아야만 합니다.